자, 이제 우리는 오늘로서 이제 요한계시록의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살펴보니 제가 이천십구 년 작년이죠. 칠월 십사일에 요한계시록 첫 강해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까지 서른여덟 번의 설교를 했습니다. 꼬박 일 년 반이 걸렸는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처럼 어려운 성경이 또 있을까? 쉽지 않아요. 참 난해합니다. 어려운 책인데 공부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집중하시고 들으시느냐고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에게 서로 그렇게 격려하고 칭찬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격려하겠습니다. 깨달은 바를 마음에 새깁시다. 그렇게 깨달은 바를 마음에 새깁시다. 그런데 뭘 깨달았어요? 네, 무엇이 기억에 남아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말세 지말에 되어질, 그리고 이미 과거에도 있었지요. 환난 가운데 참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이 성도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 수수께끼를 좋아하셔가지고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숫자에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육육육 그러면 그게 뭐였더라? 짐승의 숫자. 그리고 또 다른 또 표현으로 했는데요. 네로의 숫자 육육육. 네로라고 하는 그 이름을 표기명으로 글자들을 숫자로 나열했으니 합치면 육백육십육이다. 그러니 짐승의 숫자, 황제의 숫자는 적 그리스도로 믿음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존재. 그들이 육육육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죠. 그런 거면 또 이십사 장로, 그러니까 이십사 장로는 왜 이십사일까? 네, 구약 시대 열두 지파와 그리고 신약 시대 열두 제자가 대표적인 모습으로, 그래서 십이, 십이, 이십사. 결국 이 이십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들, 백성들, 이스라엘과 새 이스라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쳐 이십사라고 하는, 그리고 장로라고 하는 그와 같은 이름으로 또 명명했죠. 그런가 하면 또 나오는 숫자 중에 십사만 사천 명. 여러분, 이 십사만 사천 명은 구원받은 백성들의 전체적인 그 허다한 능히 셀 수 없는 그 숫자를 가리켜서 십사만 사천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하필 왜 십사만 사천이냐? 말씀한 십이, 그리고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이에요. 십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천, 그래서 십사만 사천 명이 나오는데, 근데 하필이면 천을 곱해야 되니 천이 뭐냐? 여러분, 우리나라의 아이들이 서로 얘기할 때 어, 이렇게 대화하는 것을 들어봤는지를 모르겠어요. 그 사람 억수로 부자야. 얼마나 부자인데? 그 사람은 억만장자야. 정말 억수로 부자다. 이렇게 말을 할 때 그 억수 또는 이 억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정말 일억이란 뜻일까요? 아니하고 가장 큰 숫자의 단어를 표현할 때 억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처럼 문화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흰 하나의 이 큰 무리를 가르쳐 말할 때 이 천이라는 숫자를 그렇게 사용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내용이 이제 요한계시록에 다시금 설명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성경 말씀 속에 나타나는데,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곧 이어 이 십사만 사천 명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는데, 이처럼 허다한 무리니 능히 셀 수 없는 무리, 그들을 가르쳐 십사만 사천 명이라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읽어가면서 이렇게 수수께끼 같은 알, 알송, 달송, 아리송한 이와 같은 숫자에 뭐 흥미를 가지고 관심을 갖는 것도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요한계시록 일 장으로부터 오늘 마지막 이십이 장까지 꿰뚫고 가고 있는 주제가 뭐냐, 명료하게 전해주고 하시는 이 주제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고 중간중간 말씀을 드렸어요. 요한계시록에 흘러가고 있는 주제가 무엇인가 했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마음으로 저를 따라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불같은 핍박이 임할 것이다. 그 가운데서 믿음을 잃지 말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요한계시록의 주제예요. 불같은 시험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지켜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여러분, 이 불같은 이 환난, 어려움은 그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도 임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우리 기독교 역사 가운데 있었고, 오늘날에도 여러분 중동에 또는 힌두교 강경 신도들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지금도 공산주의 국가에서도 환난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리라. 자, 이와 같은 내용이 이제 요한계시록에 흘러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이 요한계시록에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새벽 기도에 한 권의 책을 마치면 뭘 하는가 하면 떡을 먹어요. 떡을 먹어요. 여러분, 나가실 때에 떡을 받으면 이게 웬 떡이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김연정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준비해서 준 것이니 여러분 받아 가셔서 또 교회에서 배고프다고 드시지 마시고 꼭 집에 가셔서 안전한, 예, 바이러스 방역 철저히 하시고 드시는데 꼭 축복기도 해 주시고 드시기를 바랍니다. 음. 왜 떡을 먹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배우며 깨달을 때에 그 맛이 어떠한가? 에스겔은, 에스겔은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처럼 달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김연정 목사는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떡처럼 맛있다. 예? 그러니까 떡을 먹을 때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떡처럼 맛있지, 이와 같은 마음으로 드시든지 아니면 꿀송이처럼 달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드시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자라고 하는 유명한 유교학자는 그런 말 했잖아요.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문제는 그 도를 깨닫지 못하고 이 세상을 떠났으니. 그러나 이 도가 우리에게는 있으니 생명을 살리는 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여러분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하늘 백성으로 삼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요동치는 바다와 같은 곳을 항해하면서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럴 때 있습니다. 우리 인생이 항상 장밋빛 대로만을 걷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고 살아가는 자는 이 광야에서도 피어나는 꽃을 볼 줄로 믿습니다. 요동치는 바다에서도 순항을 하는 거예요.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나아갑니다. 그럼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사모해야 돼요. 예, 배고픈 자가 떡을 사모하듯이, 그리고 꿀송이를 좋아하는 유대인들이 꿀송이를 좋아해서, 예, 그와 같은 사모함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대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저는 이 고국교회에 이제 목회자로 부름을 받아서 들어와서 오 년 동안 이 새벽 기도회가 있는 날은 영락없이 두 시 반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새벽에 말씀하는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영감을 가지고 또 연구하고 기도하고 준비한 가운데 말씀으로 전합니다마는, 제 마음에 염원이 있으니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이 종으로 하여금 매일같이 생명의 도를 깨닫게 하셔서. 그것이 첫 번째. 왜 그런가? 이 깨달은 말씀을, 이 감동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에게 전하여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기초가 아주 튼튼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왜 그렇겠습니까? 아무리 세상의 풍파, 바람이 분다 할지라도 그 기초가 바위가 되니, 생명의 말씀이 되니 견고하여 흔들림이 없는, 그러므로 끝까지 승리하는 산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금까지 계속해서 새벽마다 일어나서 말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장 이십이 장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장인데요. 여러분, 이 불 같은 영적 전쟁으로 말미암아 환난으로 인해서 어려움 속에도 있으나 믿음으로 지킨 자들 중에 순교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어려움 속에도 있었으나 마지막 오늘 이십이 장의 모습은 그야말로 해피엔딩이에요. 행복한 종결을 맞이하게 되니 브라보라고 외칠 수 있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우리에게 확신과 소망을 주는 이십이 장의 말씀이에요. 자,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가장 중요한 두 절을 오늘 이십이 장에서 찾는다면 그것은 첫째 십 절이고 두 번째는 이십 절이에요. 십 절의 말씀은 어떠한 내용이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우니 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어떻게 하라? 계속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 전파하라. 그리고 이십 절의 말씀은 어떤 내용인가 보니 주님 다시 오심을 확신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어떠한 자로? 준비된 자로 서 있어라 하는 이와 같은 내용. 이 두 가지가 마치 이 이십이 장을 풀어나가는 키워드가 되니 우리의 가슴에 담아야 하는데요. 먼저 십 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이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느니라. 자, 미래의 커튼을 열어 보이시고 장차 되어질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말씀, 아주 엄중히 주시는 말씀이 있으니 예언의 말씀을 닫아두지 말라, 열어놓아라. 이 세상 사람들이 깨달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무시로 전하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같은 이 묵시록, 계시록이라고 할 수 있는 구약의 계시록인 이 다니엘서에서는 비슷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에 이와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이 글을 봉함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왜 다른지 우리가 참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에게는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고 전하라고 그랬는데 왜? 그런데 다니엘서는 봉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해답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니 그것은 뭐냐면 때가 가까우니라는 말에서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다니엘서가 기록되어진 그 당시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포로 생활을 하고 그리고 여전히 이스라엘 주변의 열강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고 어찌하든지 못살기 힘들게 하고 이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기록되어진 내용이었는데, 그때는 아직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때가 이르지 아니하니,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이 사도 요한의 시대는 그야말로 때가 가까웠으니라고 하는 시간적인 차이 때문에 그렇게 양 구절이 다른 것입니다. 자, 이제 계시를 감춰 둘 때가 아니다. 공개하라, 펼쳐라, 그리고 전하라. 요 같은 내용으로 십 절에 말씀하는 것이. 무엇을 전합니까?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믿음을 지키기가 더 어려울 것이다. 세상의 유혹과 향락과 사단의 문화에 매료되어 한눈 팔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끝은 멸망이다. 그런가 하면 이 세상에 여전히 적그리스도인 이슬람이 있습니다. 힌두와 공산정부는 기독교인들을 핍박할 것이다. 여전히 순교자는 그 정한 수를 차기까지 계속해서 순교자는 나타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켜라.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또한 믿음을 지켜라. 여러분, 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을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그렇게 지키며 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이제 강림하시게 될 것이다. 그러면 완전히 전세는 뒤바뀌어서 사단과 마귀와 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세상 정부는 이제 멸망당하게 되고 그 문화와 풍조도 불살라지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 다스림과 통치하심이 이제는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 오늘 오전에도 말씀으로 나눴어요. 우리의 주기도문은 가장 긴 기도가 오랫동안 할 기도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뜻이 하늘시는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그런가 하면은 하늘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그날까지, 그날에 완성되어지는 날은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지탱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 마지막 나라에 그 하늘나라 이 땅에 임하는 그 모습은 새하늘 새 땅이다, 신천신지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지 않았겠습니까? 새 예루살렘이라고도 그렇게 또한 변했어요. 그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냐, 오늘 말씀해 보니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처럼 아주 아름답고 형용하지 못할 그와 같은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영화와 보석과 빛나는 광채, 찬송이 그치지 아니하는 나라의 그 모습을 그렇게 표현했어요. 더 이상 슬픔도 아픔도 없는 나라, 주와 더불어 영생 복락을 누리는 나라, 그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말씀을 전하고 믿음을 지키며 전진해 나가는 그 모습이 바로 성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멈추지 말고 전하고 지키라. 그와 같은 자에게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전해도 듣지 않을 자들은 끝까지 있을 것이다. 또 말씀으로 나눴어요. 여러분, 그 모습은 우리의 책임이 아니에요. 더 이상 우리의 책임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오셔서 심판할 것인데 십일 절 말씀이 그것을 보여주죠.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각자 행한 대로 보응하실 것인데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는 이미 늦었다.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고, 여러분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우주적인 진리라고 말을 하죠. 심는 대로 거둡니다. 그런 중에 어떤 사람은 내가 예수 믿고 천당 가면 됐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여러분, 예수 믿는 모습으로 그저 부끄러운 구원으로 그치면 아니 되고, 제가 어릴 적부터 부흥 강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었어요. 천국에 가면 주님이 오시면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게 될 것인데, 어떤 사람은 의의 면류관을, 어떤 사람은 생명의 면류관을, 삐까번쩍한 으리으리한 번쩍번쩍 빛나는 그런 면류관을 받을 것인데, 어떤 사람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아서 개털 면류관을 받게 될 것이다. 아, 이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개털 면류관이 어떻게 생긴 건지 저는 굉장히 그것이 참, 참 궁금했어요. 혹시 개털 어떻게 생겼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 누가 가장 주님 가까이서 보좌 가까이 찬송을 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하나님이 주시는 칭찬을 경험한다 그랬어요? 누가 가장 가까이 주님 곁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순교자로 목배임을 당한 자들, 그들은 가장 하나님 보좌에 가까운 곳에 있게 되니, 제가 예화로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예화는 잘 기억하죠. 운동회가 열리면 시골에서 예, 면장님도 오셔야 되고, 그리고 육성회장님도 오셔야 되고, 그러면은 뭘 친다고 그랬어요? 천막을 쳐요? 텐트를 쳐요? 하여튼 이 해 가린 것을 맡겨놓고 거기에만 특별히 앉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늘 보좌에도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두시는 칭찬하는 사랑받는 존재가 있으니 이 땅의 믿음을 지키다가 목배임을 당하는 순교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높이 귀히 여기신다 그랬습니다.
자, 저 하늘나라에서 이와 같은 축복의 영광의 역사가 있을 것인데, 여러분 이 진리의 말씀을 지키고 그리고 또 전하라. 계시록을 마가면서 우리의 마음에 담아야 할 가장 귀한 영적인 레슨입니다. 자, 따라서 하겠습니다. 전하고 지켜라. 쉼 없이 중단 없이 우리가 해야 할, 마지막 날까지 우리가 지켜야 할 전하고 지켜라. 자, 그런가 하면은 두 번째 어떠한 내용인가? 준비하는 자세라, 그렇게 초두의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십 절 말씀이죠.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자, 이십 절의 말씀 중에 주님 다시 오심을 확인하며 그날을 기다리며 준비된 자로 서 있어야 한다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올해는 축복 대심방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작년에 했고 물론 그전에도 했습니다. 그래서 봄이 되면 우리 교회가 대심방을 하는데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일이죠. 전에는 두 번씩 했는데 한 번씩 합니다. 일 년에 한 번 담임 목사님과 심방팀이 방문을 하고 구역장님이 또 함께 하시고 예배를 드리고 축복을 한다고 하니 우리 성도님들이 한편으로 반갑고 또 한편으로 감사한데 또 한편으로는 긴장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대청소를 해야 되잖아요. 대청소. 평소 집안을 깨끗이 청소해 놓으면 문제가 없는데 삶이 바빠요. 경황도 없어요. 그러니 대충대충 치우고 살다가 대심방이 시작된다 그러니 아이고 여보 큰일 났어. 당신이 도와줘야 돼. 그래서 이 대심방이었으면 이때 한꺼번에 대청소를 할 분이 여러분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웃었는데요. 그래서 남편들도 덩달아 바빠요. 왜냐하면 부인이 자꾸만 청소 좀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그런데 화장실은 가지도 않는데 화장실도 깨끗이 청소를 하고, 그런가 하면 여기 이렇게 쳐다보다가 아이고 뭐냐 저 양주병은 어디다 감춰야 돼? 아, 그래가지고 여보 저건 당신이 책임져. 아, 그래서 아, 그런 얘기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여하튼 대심방이 다가오면 한 번쯤은 대청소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뭐 그것이 우리 교회의 뭐 상식적인 그런 모습이기도 해요. 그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기도를 하고 또 담임 목사님 오셔서 말씀으로 전하시니 은혜가 되고 또 은혜를 사모하지 않아요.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마음에 어떠한 말씀도 은혜가 되지요. 그리고 복을 비는 기도를 할 때 아멘으로 아멘으로 받게 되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정마다 복을 주심을 믿습니다. 이렇게 준비하는 것 참 중요한데 여러분 주님 오실 때의 우리 준비는 이 대신방 준비하는 것처럼 한꺼번에 몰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평소에 우리가 평소에 늘 준비하는 자세로 살아야 하니, 왜 그래요? 대신방은 날짜를 미리 알려주지만 그러나 그러나 주님이 오시는 것은 도적같이 임하리니 언제 오실지 알 수가 없으니 평소에 늘 준비하는 자세로 사시는 산돌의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어떻게 준비하시겠습니까? 많겠지요. 그런데 준비하는 자세에 대해서 십사 절에 또 친절하게 알려주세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이 있나니, 빤다, 이것은 세탁을 한다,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영적인 의미가 있으니 죄를 씻어내는 그와 같은 모습. 여러분, 주님 오신다고 한꺼번에 죄를 회개하려고 하지 마시고, 물론 그런 분 이 자리에는 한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평소에 평소에 여러분 매일 아침 새벽 기도회가 그런 시간이고, 또 아침 일찍 일어나 주님과의 만남 큐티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이 그런 시간 아니겠습니까? 어제의 날 속에 행여 실수라도 또는 과오를 범해서, 아이고 내가 잘못해서 생각이 짧았지, 하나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의 사랑으로 품게 해주세요. 그런가 하면은 더 주님 앞에 기도하고 거래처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얕은 고객을 대할 때도 예약이 정해져 있으면 오 분 전에 기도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일이 틀어졌으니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며 이 두루마기를 거룩한 빛나는 세마포의 모습으로 빠는 이 회개, 이 깨끗게 하시는 거룩함을 지키는 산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내용으로 뭐라고 말씀을 했는가 하면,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천주교와 개신교를 넘나드는 신학자인 어거스틴이 회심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말씀을 펴서 보라, 말씀을 펴서 보라, 그와 같은 음성이 들리니 저가 말씀을 펴서 보았는데 바로 이 말씀이 그의 눈 안에 들어오게 되고 저가 주님 성령의 감동 주심에 따라 철저히 하고 돌아서서 그야말로 어머니의 마음의 기쁨을, 그리고 오고 오는 신학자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는 그야말로 귀한 신학자가 되었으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우리의 죄 씻음, 그 어느 상황에서도 우리가 중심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들으시고 용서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이 없을 때는 십자가를 묵상하세요. 하루에 적어도 십 분만 식상을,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어도 우리는 그 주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감동시켜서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내가 저기 달려 있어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달리셨으니, 하나님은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를 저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는 말인가. 그러나 죄는 또 얼마나 사랑하시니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구나. 십자가를 우리가 십 분만이라도 하루에 중심으로 묵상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깨끗하여 주의 성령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와 같은 모습을 새 옷을 입는 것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이것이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인데요. 새벽 이슬과도 같은 그 모습으로, 그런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맞이하는 신부의 정결한 모습을 가지고 언제 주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나는 준비된 자야. 나는 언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괜찮아, 상관이 없어. 아니, 그보다 더 신앙이 깊은 자는 뭐라고 그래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렇게까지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니 우리 한번 이렇게 따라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나는 언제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나는 언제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